여러분이 사는 주식은 유가증권 주식이라는 생각하면은 여러분은 오르고 내릴 때마다 기분이 나빠. 만약에 좋은 회사에 여러분이 앞으로 수십 년 올라갈 우상향할 종목을 내가 지금 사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이 기분이 좋은 거지. 수십 년 올라가는 이런 종목을 보면서 이게 만약에 칠십 퍼센트씩 빠진다고. 많이 빠질 때는 팔십 퍼센트도 빠져요. 이 팔십 퍼센트 빠질 때 여러분이 파란 거 하나가 일 년이거든요. 이 년씩 빠질 때도 있다고. 어떤 때는 삼 년씩 빠지고. 그래서 여러분이 주식을 살 때는 좋은 회사의 주주가 된다는 생각. 이거 잊으면 안 돼요. 이 말을 잘 들으면 이제 다음에 요 뒤에서 읽어줄 어떤 회원님의 그 주식을 사기만 하면 스트레스 받는 거를 내가 한번 이제 읽어줄 테니까 여러분 이 차트를 잘 보면서 들어봐요. 주식시장의 초보의 마음, 마음 변화. 저는 아무래도 안 되나 봐요. 기회를 주셨는데 이번에는 다를 거라고 생각했는데 습관이 고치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세 번째 깡통나게 생겼습니다. 시간이나 지나보면 다 상투였는데 이번도 그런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손과 생각이 따로 움직입니다. 장이 좋은 날 아침에 사고, 장 뜨거우면 아침에 나만 떼놓고 간다고 따라가 사고, 조금 내리면 손절하고 오후에 그냥 두면 계속 내리고, 사면 내리고 안 사면 오르고, 급등 전날 팔고 나면 올라버리고. 그래서 개인 투자가 초보자 때는 돈을 못 먹는 거예요. 다 잃는다니까. 이분이 정말 개인 투자가들의 심리를 그대로 표현해 주신 거예요. 정말 글 잘 써주셔서 고맙습니다. 내 누구나 필명은 바뀌지 않는데 마음은 발밑에 있는 애들 사고 싶은데, 마음은 바닥에 있는 거 사고 싶은데 매물대 의식하고 언제가 답답하다는 거지. 그래서, 그래서 못 산다는 거죠. 영 점 이 퍼센트 비율을 사고 어느새 팔십 퍼센트 채웠네. 그러니까 조금씩만 사보자고 했는데 자기는 이제 열 배를 더 샀다는 거지. 한 주 사고 추가 매수하고 싶었는데 내리면 못 사고, 영 점 이 퍼센트의 비율을 일 퍼센트라고 생각하고 어느새 팔십 퍼센트 채웠는데 다 위에 있는 애들이라 새벽에 깨서 잠도 못 자고. 이거 완전 시잖아, 시. 저는 주식이랑 안 맞나 봐요. 잠깐 전문가의 꿈도 가져봤는데 공부를 해도 안 되려나 봐요. 이 계좌를 버리고 다른 계좌로 가서 밀어 밑에서 담아볼까요? 아니면 손절하고 다시 시작해야 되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야, 주식이 이, 이게 왜냐면 오르내림에 흔들렸다는 건 뭐냐면 아까 읽었던 바로 이거예요. 이거, 이거를 시-, 실천하면 되는 거야. 함께하고 싶으면 주주라는 생각으로 사야 된다는 거예요. 워런 버핏의 말씀이야. 그래도 슬퍼하지는 말아. 우리가 에, 저렇게 왔다 갔다 흔들리면서 실패를 하고 깡통 난 다음에 에, 고수가 되는 거니까 많은 사람들은 주식시장에서 구십구 퍼센트 돈을 잃고 떠납니다. 돈 못 따요. 초보자 때. 그래서 다들 단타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분산 투자하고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게 뭐죠? 돈을 버려버려야 돼요. 돈을 버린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마찬가지 주식도. 방목. 고통이 클수록 보상도 크다. 주식은요, 바위짝 밑에 있는 돈을, 돈을 고통과 리스크를 짊어지는 거예요. 변동성이 심할수록, 여기 보면 옆에 주식이 변동성이 심하게 많이 들어올수록 내가 사면 뛴다. 많이 올라가는 거예요. 이만 육천 원짜리가 구만 육천 원 가잖아요. 칠만 오천 원짜리가 지금, 지금 얼마냐? 하이닉스가 지금 얼마야? 오천 원짜리가 이제 칠만 사천 원 됐네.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하이닉스도 보면 이 월봉이나 보면은 징글징글하지. 뭐 맨날 들랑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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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데 결국 우상향 했잖아요. 여러분이 봐야 되는 건 봐죠. 좋은 주식에 여기 사도 상관없고 꼭대기 사도 상관없고 그냥 주주만 하면 돼. 고통의 시간이 있지만. 그런데 어떻게 사면 돼? 분할 매수하면 되죠. 예를 들어 매월 백만 원, 매달 백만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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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만 원 계속 백만 원씩 저축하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이런 거 안 가르쳐줍니다. 절대 안 가르쳐줘요. 성장주로 짜릿하게 이 종목에 몰빵 치세요. 뭐 이런 얘기 가르쳐주죠. 부자아빠 강의는 정말 일 퍼센트의 개미라도 부자 만들고 싶어서 하는 강의예요. 오늘 강의 그런 강의라고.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고통스러운 자리에서, 많이 파진 자리에서, 위험하다고 생각할 때 리스크를 네가 짊어져야만이 부자가 된다는 거예요. 많은 종목을 봐도 그렇죠. 삼성화재도 보면 결국 상당히 많이 들랑달랑 했던 거예요. 이게 삼성화재가 삼십만 원 갔다가 여기 십일만 원까지 빠졌다고. 삼분의 이가 날아갔던 거지. 근데 지금 다시 본전에 왔죠. 그냥 지나보면 어떻게 해요? 잘 보면 땅 판 자리가 정말 좋은 자리예요. 쭉 파고 내려온 자리에서 여러분이 고통을 짊어져야 돼요. 여기는 무조건 싸. 무지하게 주식이 싸. 이런 데서만 계속 사면 여러분은 부자 되는 거예요. 고통과 맞짱 떠야 되는데 고통에 안 사고 한참 올라간 데 사니까 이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손과 생각이 따로 놉니다. 장이 좋은 날 아침에 사고 조금 내리면 손절하고 그냥 두면 계속 내리고 사면 내리고 안 사면 오르고, 이 흔들리는 마음을 잡는 그 기술만 공부하면 여러분 그때부터는 여러분, 여러분은 부자 되는 거예요. 우량한 종목을 고르는 게 정말 중요한 거고, 우량한 종목을 골랐다면 여러분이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시면 됩니다. 세상에 어디를 둘러봐도 안전하게 부자 된 사람은 없다. 이런 데서 모험하지 않으면 네가 절대 부자 될 수 없는 거야. 네가 부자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많이 떨어진 데서 네가 모험을 걸어야 된다. 이런 데서 모험을 걸어야 돼. 이런 데서 모험을 걸어야 된다고. 삼성화재도 그냥 간 게 아니야. 팔만 원에서 이만 원까지 빠지잖아. 그럼 일억이면은 칠천오백만 원이 날아간 거야. 사만 칠천 원이 얼마까지 빠져? 만 오천 원까지, 만 삼천 원까지 빠지니까 칠십오 퍼센트가 빠진 거죠. 일억이 이천오백 남는다고 다 도망가지. 근데 이렇게만 보지 말고 길게 봐서, 그죠? 보시면은 그렇게 칠십오 퍼센트씩 왔다 갔다 했지만 이 골짜기가 좋은 자리잖아요. 근데 주, 중요한 건 뭐냐면 비트코인하고 주식하고 다른 점은 지금 여기서 일억을 샀다. 그러면 여기서 얼마가 되냐면 이게 천백 올라갔어. 일억이 천억이 됐단 말이야. 그 돈은 나도 안 팔았으니까 그냥 가지고 있고, 배당이 얼마? 열 배. 일억이 십억씩 나오는 거야. 비트코인은 배당 안 나오잖아요. 그런 건 다 쓰잘데기 없는 거예요. 배당 안 주고 기업이 계속 지속적으로 돈을 벌지 못하는 게 어떻게 여러분에게 계속 이익을 줄 수 있어요? 내 말이 아니에요. 버핏의 말이지. 여러분이 투자하는 가치가 상승은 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돈을 잘 벌고 배당까지 주는 투자자는 더 이상 없는 거죠. 역사를 봐도 아직까지 정말 명인들은 배당과 영업이익을 계속 버는 회사를 찾잖아요. 그래서 이런 종목을 찾고 어떻게 해요? 계속 모아가시는 거고 칠십오 퍼센트 조정을 받아야 돼요. 아, 참 어려워. 근데 계좌에 저 이 고통받고 있는 게 지금 하나 있는데 제이와이피. 아, 제이와이피 지금 두고 있는데 고통스럽잖아 지금 우리.
이게 얼마가 있냐면 지금 칠만 원이 깨졌어. 여기 십사만 원 같은 게 칠만 원이 깨져가지고 고통스럽잖아. 근데 육십삼 퍼센트 났는데 원래 이게 백오십 퍼센트도 넘었던 건, 이백 퍼센트도 넘었던 건데. 근데 에이치엘비 잘 가죠? 에이치엘비. 아, 에이치엘비 정말 멋있어. 우량주를 찾아서 주준히 모아가셔야 돼요. 이 변동성, 이 변동성. 이게 바로 여러분이 위험이라는 거예요. 부자가 된다는 것은 곧 리스크를 걸었다는, 위험을 샀다는 얘기다. 자본주의 사회에선 불안, 곧 자신이 건 리스크에 위험을 산 것에 대한 대가라 해도 결코 틀린 말이 아니다. 리스크를 감내하지 않으면 수익을 낼 수 없다. 기아 같은 것도 보면 이게 얼마나 바닥에 샀냐. 이게 위험할 때 사야지. 위험할 때, 이럴 때, 위험할 때. 여기 있을 때 말을 해야지. 자, 아, 바닥은 어때? 아무도 말을 안 해. 뉴스가 나쁜 뉴스가 나와. 막 음설이 부두둑 떨어져. 부두두두두둑. 이렇게 두두두둑. 지수가 아주 이천이 년 연말에도 지수가 얼마나 나빴냐. 이때 개미들 한마디도 기아차 말 안 할 때 샀어. 우리는 이거 다 이런 데서 산 거야. 지금 이제 기아차가 이뻐졌지. 이제 수익이 나 있어야 되고, 알테오젠 바닥에 사서 이백 퍼센트 수익 나 있어야 되고, 제이와이피 수익 나 있어야 돼. 리스크를 사야 된다는 거. 강의를 열심히 들으면 다 추천하죠. 자, 이월 이십일일 날 신오쿠 추천했죠. 에이치엘비 이월 육일 날 추천했어요. 칠만 원 정도에서 나갔네요. 근데 지금 얼마야? 십만 사천 원이잖아요. 십 퍼센트 정도 빠졌을 텐데 그냥 가지고 있죠. 그래도 큰일 안 나죠. 이 거래량 제일 많은 자리 이때가만 팔았어도 최고잖아요. 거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이게 최고인지는 몰라요. 다음번에 두 번째 거-, 거래량이 작아질 때 이때 팔아도 늦지 않잖아요. 자, 정확히 고점이죠. 최대 거래량이 정확히 고점이잖아요. 거기가 백오십만 원이에요. 요새 육십만 원이에요. 거래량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기도 고점이다고 얘기, 칠월 이십육일이 고점이니, 칠월 이십육일이 고점이니 배터리는 톡 가라. 거래량 최대 많고 인기 있을 때 유튜브에 애들이 실시간 방송하는데 라이브에 삼만 명씩 오더라고. 자, 여기도 카카오도 보면 거래 많은 데가 고점이죠. 그럼 두 번째 팔아도 늦지 않잖아요. 최고 거래 나온 자리. 그거 최고 꼭대기죠. 그게 얼마나 싸게 사는 거야, 이거 봐. 부자아빠는 바닥에서 산다니까. 제일 위에 뭐 하나투자증권 우선주 매수가가 이천 원이죠. 천 퍼센트 났죠. 이거 한 천오백 퍼센트 났을 거야. 아빠하고 뭘 해, 공부해야 돼? 바닥 공부를 해야 돼. 사건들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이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선택한 사람은 결과도 긍정적인 쪽으로 바꿔놓을 수가 있어요. 긍정적인 에너지는 다른 사람에게도 의욕을 불어넣죠. 긍정적인 에너지 힘을 주지만 반대로 부정적인 에너지는 힘을 빼앗아갑니다. 매일매일 인생이라는 버스에 연료를 넣을 때 긍정의 에너지를 넣는, 부정의 에너지를 넣는, 넣든 선택은 해야 됩니다. 선택은 여러분이 하는 거예요. 아침부터 긍정적인 에너지를 넣을 거냐 부정적인 생각을 할 거냐는 네 맘의 선택에 달려요.